그러니까 욕을 바가지로 먹고 있었어요.
예.
예. <laughs> 이 힘든 시기를 잘 이겨나가게 해주세요. 막 그런 소원도 많이 빌었었거든요. 그러니까 그걸 보고 저희 아버지가 오열을 한 거예요.
음.
갑자기 저도 울컥하죠. <laughs> 불행이 없어진다고 해서 사람이 행복해지는 건 아니더라. 그러니까 행복해지려면
소망저금통을 만드셨다는 얘기 들었거든요.
네.
소망저금통 같은 게 어떤 거고 어떻게 만들게 됐는지 좀 그게 궁금하네요.
네. 여기 저금통 보이시죠? 네. 제가 직장 생활하면서 걱정이 많고 불안이 많은 저의 어떤 심리적인 특성을 강하게 키워갈 수 없을까라는 고민을 하다가 실천했던 방법인데요. 나중에 수용전념 치료라는 걸 배우고 나서 내담자분이랑 같이 프로젝트로 진행을 하기도 해요.
어떤 에피소드가 있었는지 간단하게만 좀 말씀 부탁드릴게요.
아, 네. 네, 말씀드릴게요. 직장 생활할 때 이 소망 저금통을 하게 된 이유는 제가 들어가기 전 한 3개월 정도의 공백이었던 자리였어요.
음,
그러니까 얼마나 일이 엉망진창이 됐겠어요. 그러니까 욕을 바가지로 먹고 있었어요.
예.
예. <laughs> 굉장히 억울하죠. 나는 최선을 다하고 있는데 욕만 바가지로 먹고 있으니까.
억울하죠. 예. 음,
우리가 불안할 때 뭐 때문에 불안한지 아세요?
원하는 대로 일이 되지 않아서?
맞아요. 원하는 대로 일이 되지 않는데요. 통제할 수 없는 것들을 통제하려고 할 때 불안해지거든요. 우리가 컨트롤할 수 있고 통제하면 우리가 하면 돼요. 미국에 있는 제 동료가 해줘야 되는 일들이고 제가 열심히 한다고 해서 풀릴 수 있는 일들이 아닌 거예요. 이렇게 계속 걱정만 하다가는 안 되겠다. 쟤는 이제 크리스찬이에요. 기도를 하자라는 걸로 시작했었어요. 소원을 빈 다음에 이 소원을 이루기 위해서 지금 내가 할 수 있는 행동을 떠올리고 그 행동을 썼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걸 접어서 저금통에 쏙 넣었어요. 미국 담당자한테서 답장 좀 오게 해주세요 라고 제가 소원을 빌었다고 쳐봐요. 답장이 안 오잖아요. 그럼 행동 강령에다가 담당자에게 전화하기. 제가 새벽에 가서 전화를 했어요. 이 친구가 너무 자주 휴가를 비우고 안 해결해주고 그러니까 미국 담당자가 안 바뀌면은 풀 수 없는 문제다. 똘똘한 상담자가 이 일을 하게 해주세요 라고 또 소원을 빌었죠.
네.
그걸 위해서 할 수 있는 행동. 얘를 바꿀 수 있는 방법은 없죠. 얘 상사가 바꾸겠죠. 그래서 이 담당자의 상사가 누군지 찾아내기. 이제 백업이 있는데 그 백업한테 이 친구의 매니저가 누군지 너무 궁금하다. 상사에게 컴플레인을 하고 싶다 라고 얘기를 했더니 친구가 저한테 상사의 이름을 알려줬어요. 몇 주 지나지 않아서 담당자가 바뀌었고요. 그 상사로부터 사과를 받았어요.
진짜 말하는 대로 진짜.
행동하는 대로.
아, 그쵸, 그쵸.
그쵸.
네.
내가 소원을 빌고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아무 일도 안 일어나는 거예요.
직접 쓰면서 내가 눈으로 보면서 할 수 있는 것도 하나라도 더 찾게 하는 그런 효과도 있는 거라고 좀 생각이 들었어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수용전념 치료를 공부하는데 불편한 생각, 신체 감각들을 없애려고 하거나 피하려고 하는 거를 경험 회피라고 해요. 나 이 시험 도전하면 떨어질 것 같은데? 그러면 그 시험 안 보려고 하죠.
차가운 물을 굉장히 세게 튼다고 해서 뜨거운 물이 나오나요?
안 나오죠.
그죠? 차가운 물을 세게 틀수록 차가운 물이 많이 나오죠.
음.
걱정하고 근심하고 불안을 피하려고 하면 할수록 더 크게 찾아옵니다. 결국은 내가 원하는 것을 얻으려면 걱정과 근심과 불안을 없애는 게 아니라 내가 원하는 거를 이뤄가는 과정이 되는 거예요. 아, 미국에는 왜 계속 대답을 안 해줘. 나는 계속 사람들한테 욕먹고 그리고 일 못하는 사람으로 낙인 찍히면 어떡하지? 라는 걱정만 했다면 거기서는 아무것도 달라지는 게 없었을 거예요. 제가 그렇게 열심히 소원을 빌었더니 두 번의 상을 받았어요. 상금도 있는 상이었기 때문에 돈도 짭짤하게.
<gasps> 어,
<laughs> 그래서 6년간 그 회사에 있는 동안 돼지저금통이 꽉 찬 거예요.
어,
배를 가르고 싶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놔뒀었거든요. 근데 저희 아버지가 돼지저금통을 발견을 했는데 지폐만 들어있는 것 같은 <laughs> 저금통이 꽉 차 있으니까 몇백 장의 메모장이 들어있었던 거예요.
음,
그러니까 저희 아버지가 그걸 보고 깜짝 놀란 거예요. 이 힘든 시기를 잘 이겨나가게 해주세요. 막 그런 소원도 많이 빌었었거든요. 그러니까 그걸 보고 저희 아버지가 오열을 한 거예요.
음,
갑자기 저도 울컥하죠? <laughs> 저한테 전화가 왔어요. 너 그 돼지 저금통 눈물이 나서 되게 마음이 아팠다 이런 얘기를 해서 저도 막 울컥하더라고요.
음,
갖다 주랴 이렇게 얘기하시는데 그거 소원 다 들어줬어. 이제 새로운 소원을 빌어야지. <laughs> 그 메모장은 태워달라고 말씀을 드렸고 저희 아버지가 잘 태웠어요.
음,
불행이 없어진다고 해서 사람이 행복해지는 건 아니더라. 그러니까 행복해지려면 행복을 연구해야 되는구나 라는 거를 베이스로 해서 긍정심리학이 발달이 됐거든요. 우리가 행복해지려면요, 행복을 생각하고요. 우리가 소원을 이루려면은 소원을 생각해야 돼요. 오늘 선생님이랑 같이 해볼 거예요. 실습을 해볼 겁니다.
네.
최근에 선생님이 하시는 뭐 걱정되는 거 있으세요?
소송을 겪고 있는데 저랑 약간 제 부모님이 다치지 않고 잘 끝났으면 좋겠다.
네. 아, 그래요.
네.
긍정적인 방향으로 소원을 빌어야 되거든요. 아, 이 소송으로 인해 상처받지 않았으면 좋겠다의 반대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상처를 받더라도 좀 잘 이겨낼 수 있는.
그쵸. 그러면 잘 이겨내게 해주세요가 소원인 거예요.
네. 회피 약간 이런 그거네요.
그쵸. 맞아요.
아이고,
여전히 또 회피인 거죠. 욕 좀 안 먹게 해주세요. 이런 소원을 빌었다 그랬잖아요.
네.
그건 별로 바람직한 소원이 아닌 거예요.
아, 그런 게
일 잘하는 직원으로 인정받게 해주세요. 라고 소원을 비는 거예요. 자, 그러면 여기다 한번 소원을 써주세요. 네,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거를 접으시고 바로 뒷장에다가는요, 달성하게 하기 위해서 지금 또는 오늘 할 수 있는 행동 하나만 써주세요. 아주 작은 거에도 좋습니다. 쓰신 이유가 있을까요? 소원하고 어떤 관계가 있어요?
잘 이겨내는 게 그냥 하루하루를 잘 이렇게 지내는 것들이 쌓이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썼어요.
아, 오, 너무 좋은 얘기다. 잘 이겨내는 게 결국은 나의 하루를 충만하게 보내시는 거네요. 소송이 이기고 지는 거에 대한 판단 우리가 통제할 수 없는 영역이잖아요. 그쵸?
판사가 해야죠, 뭐. 네.
맞아요. 그러니까 나는 오늘 나한테 주어진 하루를 잘 보내는 게 이 소원을 이루는 거다. 아, 너무 잘하셨습니다. 소원을 먹는 돼지한테 이렇게 저금을 해주시는 거예요.
저도 상담센터가 잘 운영되게 해주세요. 많은 내담자들이 오게 해주세요. 이런 소원을 빌거든요. 그걸 위해서 내가 할 수 있는 일은 오늘 오는 내담자들에게 최선을 다해서 상담하기. 사람들은 내가 하는 이 작은 게 그 소원을 이루는데 뭐가 도움이 되겠어? 라고 생각을 하면서 안 하거든요. 근데 그런 작은 것들이 결국은 모여서 모여서 그 소망을 이루게 되는 거거든요.
뭐 상처받지 않게 해주세요. 약간 좀 부정적인 이론을 썼었는데 나도 모르게 약간 돼 있었던 거구나.
네, 네. 선생님 촬영 잘하시고 나서 안전하게 귀가하셔서 꿀잠을 주시잖아요. 옛날에는 그냥 내가 루틴하게 하는 나의 일상인데 소망을 이루는 이런 일들이구나 라는 걸 인식하게 되면 그날 하루가 어떨 것 같으세요?
하루가 그래도 좀 만족스럽겠죠.
그쵸. 되게 뿌듯하죠. 나 오늘 되게 소망을 이루는 삶을 살았구나 라고 하면서 그 하루에 대한 만족감도 높아집니다.
하루하루가 좀 되게 의미 없다. 뭐 이런 약간 이러면 어떡하지 저러면 어떡하지 이런 좀 불안에 갇혀 계신 프레임을 깨는 그런 효과도 되게 좀 좋을 것 같아요.
맞아요. 네. 맞습니다. 네, 맞아요.
네.
제가 또 이제 소원을 빌 때 제 내담자들을 위한 소원도 빌어요. 누군가를 위해서 소원을 빌어주고 소망을 빌어주는 일들은 되게 가치 있고 의미 있는 일이라고 생각해요.
맞습니다.
이런 활동은 혼자서도 충분히 하실 수 있고요. 그런데 과정을 나눠서 하고 싶다 그러면 21일 동안 같이 우리가 챌린지를 할 수 있는 집단상담 프로그램을 제가 열어놨어요. 한 사람이 어떤 루틴, 습관을 만들려면 우리의 뇌 과학상 21일의 시간이 소요가 된다고 해요. 혼자 하기 힘드시면 집단상담 같이 오셔도 되고요. 혼자 하실 수 있다라고 생각하면 지금 당장 한번 실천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